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소개할 무료 아이템은요, 멋진 West Elm 헤드폰, West Elm 그레이 백팩 이렇게 두 가지예요. West Elm Home-Design 게임에서 얻을 수 있고요. 영상 아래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게임 주소 적어둘게요. 게임에 접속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특별 상점을 클릭합니다. 여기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요. 가방은 천오백 원, 헤드폰도 천오백 원이네요. 로벅스로 사는 건 아니고요. 여기 보이는 게임머니로 구매하는 거예요. 게임머니는 오 분마다 백 원씩 지급이 되고요. 미니게임을 하고 이백 원씩 버는 방법도 있어요. 미니게임 버튼은 왼쪽 두 번째 메뉴에 있어요. 미니게임 목록에 나왔고요. 장애물 코스 게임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아주 간단한 점프맵이고요. 한번 완주를 하면은 이백 원씩 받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실패를 해도 바로 스폰해서 재도전할 수 있으니깐요. 걱정하지 마세요. 한번 완주를 하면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고요. 돈을 충분히 모을 때까지 바로 미니게임으로 들어가서 계속 계속 게임을 하시면 돼요. 마침 오 분이 다 돼서 월급이 들어오네요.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? 와! 오 분마다 이런 식으로 백 원씩 공짜로 돈이 생기네요. <laughs> 자, 돈을 모았고요. 일단 헤드폰을 구매할 거예요. 헤드폰을 선택을 했고요. 여기 있는 구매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. 헤드폰 사고 나니까 돈이 이십오 원밖에 안 남았네요. 돈을 모두 모을 때까지 미니게임을 계속 계속 합니다. 자, 돈을 다시 다 모았고요. 이번에는 배낭을 살 거예요. 특별 상점으로 들어왔고요. 배낭을 선택하고 구매를 클릭합니다. 구매가 완료되었어요. 인벤토리에 들어왔고요. 장신구의 머리, 여기 헤드폰이 잘 들어와 있네요. 장신구의 구면을 선택하면은 배낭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헤드폰하고 배낭을 장착한 모습이에요. 진짜 멋있네요. 근데 가방이 열려있는 것 같은데요? 자, 멋있는 헤드폰하고 가방 여러분들한테 잘 어울리면 좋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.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